안녕하세요, 쟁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해볼 컨텐츠는 에드거 하이라이트. 에드거로 이렇게 봤는데 카운터가 딱 나왔죠. 셸리 들어왔음. 버즈가 이때부터 가젯을 키고 있었구나. 절에 가가지고 나 죽었거든. 근데 이렇게 팀원들이 잘 처리를 해줬고, 이미 저게 설치가 돼 있었구나. 바로 깨서 야, 버즈를 잡고 이렇게 사 대 이죠. 그리고 무빙을 치면서 죽을 것 같아서 바로 회피 하고 가젯이 안 눌렸어. 그래가지고 살짝 당황스. 무빙해서 뒤에서 그냥 죽여주고. 지금 버즈가 약간 튕긴 것 같지? 렉 걸린 것 같다. 버즈 잡고 셸리한테 너무 하면 안 돼서 좀 빠지고 궁각 잡고 있죠. 해주 나는 그냥 가젯을 씹을 생각이었음. 그냥 여기로 와서 솔직히 버즈한테 가, 궁 맞은 줄 궁으로 씹어주고 안에 키고 그럼 커트 이래가지고 이김 끝.